인천의 육개장 맛집을 논한다면 이 집을 빼놓을 순 없겠죠? 해장하셨나요? 오늘은 인천 남동구 간석동을 방문하였습니다. 인천의 간석동은 인천 남부의 핵심적인 중심 상권을 오랫동안 유지하였던 곳입니다. 현재의 구월동 상권이 발달하기 전까지는 남동구에서 넓은 상권을 형성해 왔던 곳이죠. 간석동은 인천 남동구에서도 유흥가와 먹자골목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유동인구도 많고 그래서 관련된 음식점이 많이 발달되어 왔습니다. 간석 오거리역을 중심으로 유흥가가 많이 발달되어 왔는데 간석 오거리 상권으로 대표되기도 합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는 오래된 명맥을 유지해오다 코로나 이후 현재까지 옛날의 명성을 되찾고 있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간석 오거리의 명동 나이트를 중심으로 많은 술집, 음식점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 은근 오래된 집들이 많습니다. 지난번에도 인천의 육개장 맛집으로 풍전식당을 소개해드렸는데 이 집 육개장을 소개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리뷰하였습니다. 바로 간석동 사십 년 전통의 노포 삼화정입니다. 이곳은 원래 인천시 해장국도 유명한 곳이지만 오늘은 이 집의 히든 포인트, 바로 육개장을 먹으러 방문하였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국밥집이라기보다는 고깃집 분위기가 더 많이 납니다. 국내산 한우 투뿔을 취급하고 있는 이곳은 저녁에는 고기류를 드시러 오시는 손님들이 있는 편이고 점심에는 주로 국밥이나 육개장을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드디어 삼화정의 육개장이 나왔습니다. 사기 그릇에 육개장이 나옵니다. 언제나 육개장은 스댄 그릇이 근본이지 라는 말을 이제는 못할 것 같습니다. 국물은 고추기름이 강렬한 편이고 대파와 온전히 계란 하나를 다 풀어낸 스타일입니다. 육개장을 먹을 땐 오래된 논쟁거리가 있는데요. 계란을 풀면 텁텁해서 싫다, 계란을 넣어야 육개장스럽다, 두 가지 부류입니다. 저는 후자입니다. 모름지기 육개장은 풍성해야 제맛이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당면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빨리 건져 먹지 않으면 국물을 다 흡수해 버릴 테니 당면부터 호로록 합니다. 뒤를 이어 실하게 들어가 있는 홍두깨살, 결대로 잘 찢어서 넣은 전통 방식 그대로입니다. 가격에 비해 토핑이 좀 약한 것이 좀 흠인데 고사리, 토란대는 없습니다. 요즘은 토란대를 육개장 전문점에서도 많이 빼는 추세 같은데 솔직히 저도 토란대는 독을 완전히 빼지 않으면 입과 목에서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이제와 여러가지 이유로 점점 사라지는 추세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만든 육개장이라도 토란대 독을 제대로 빼지 않으면 정말 그 집은 두 번 다시 쳐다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국물은 시원하면서도 대파가 주는 달큰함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입에 착착 감기는 맛입니다. 착한 느낌의 짬뽕 맛이라고 표현하면 아마 정확할 것 같아요. 다른 집보다 국물이 좀 적은 편이라서 한 번에 말아버리면 국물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서 따로 국밥식으로 계속 먹습니다. 빨간 육개장 국물에 한 숟갈씩 푹 담가서 달큰 시원하게 김치 한 점씩 얹어서 먹는 이 맛, 아주 맛돌이 포인트입니다. 삼화정의 김치가 생각하지도 못하게 아주 큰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 중간중간 텐션을 잘 잡아주어서 열심히 국물과 밥을 떠먹게 합니다. 강약 강약 중강약을 아주 잘하네요. 정신없이 먹다 보니 어느새 사기 그릇에 하얀 바닥이 보이네요. 오늘도 정말 잘 먹은 한 끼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육개장 맛집은 인천 간석동의 삼화정이었습니다.